하나님이 통이 작아서 그러신 게 아니고요. 아담이 잊을까 봐 마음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지혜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그 상황에 있어서 마음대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정말 자기가 하나님인 줄 착각할까 봐 하나님이 딱 선악과를 두심으로써 너 요거는 마음대로 못해. 이걸 따먹으려고 하다가도 아, 내게 명령하시는 분이 계시지, 이렇게 알으라고 알라고 선악과 나무를 동산 중앙에 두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이 마음속에 하나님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나중에 사단, 마귀, 뱀이 와서 꼬셨을 때, 유혹했을 때 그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넘어갑니다. 즉 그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먹게 되고 난 뒤에 하나님이 그, 어, 전에 먹지 마라 하실 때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냥 먹지 마, 이게 끝이 아닙니다. 뒤에 꼭, 어, 저런, 어, 말하자면 심판의 말이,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어, 그러면 이제 성경에 보면 아담이 그 따먹고 그냥 휙 이렇게 <laughs> 죽은 것은 아니에요. 이 죽는다 말, 오늘 여러분 보고 다 멀쩡히 살아계신 분, 분들 보고 여러분 살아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같은 맥락이에요. 자, 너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 뭐냐? 이 경고에 담긴 내용은 뭐냐? 너가 그거 먹는 날에는 나와 이렇게 교제했던 모든 관계가 단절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생명, 어떤 육체의 죽음을 꼭 얘기했다기보다. 그래서 그 즉시로, 따먹은 즉시로 아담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단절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냥 어떻게 됐느냐? 그 원래 그 따먹게 한 그 사단 마귀의 말대로 이제 그의 종이 됩니다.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고 살게 됩니다. 하나님과는 교제가 끊어지고 단절되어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죽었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한 말씀대로 죽었어요. 그러나 이제 누구에 대해서 사느냐, 반응하느냐, 민감하게 반응하고 따라가고 하느냐, 바로 사단, 마귀, 죄. 쉽게 말하면 어, 사단 마귀 눈에 안 보여. 하나님도 안 보이지만 사단 마귀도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아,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가 있는데 그거에 의해서 내가 죄를 짓고 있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대해 아무런 반응을 할 수 없는 상태, 이 상태가 죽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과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교제하고 있지 못하면 나는 죽은 상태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한다면 미안하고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죽은 사람입니다. 멀쩡히 여기, 어, 좀 아프시지만 이렇게 다 오셨는데 이제 결론은 당신은 죽은 사람입니다. 이 결론을 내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어쨌든지 살아보려고 지금 막 병원에 입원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뭔 이 좀, 어, 기분 언짢은 얘기를 지금 좋은 얘기도 지금 들어도 지금, 어, 생이 짧은데 <laughs> 이 이야기를 이 지금 억지로 오라 하더니만, 어, 교회에서 이런 말을 하시냐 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죽은 사람으로 오늘 이 시간 어, 나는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는데, 어, 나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 누군지도 몰라. 어, 그렇다면 죽은 사람이란 말이야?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판명이 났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적어도 이 자리에 앉아 있으신 여러분은 정말 복 있는 분들이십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어, 정말 교제가 그동안 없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전혀 반응할 줄 모르고 할 수도 없었던 여러분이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왔다 할지라도 그리고 내 이웃에서 나에게 하는 그 이야기 평판 정말로 나도 알아. 지나가면 하, 나에 대해서 수군거리고 내 뭐 잘못했는 거 내 옛날에 죄 지은 것 같고 또는 현재 내, 어, 알코올 중독이 있으면 내 이웃이 하, 저거 알코올 중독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말을 했, 듣고 있는 여러분의 평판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은 정말, 어, 지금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시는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기만 하고 그것을 여러분이 여러분의 것으로 받으시기만 한다면 정말 여러분은 복된 걸음이요 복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죽은 사람, 이제 이제 어, 마음에 아, 그럼 난 죽은 사람인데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죽은 사람에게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죽은 사람에게 정말 기쁜 소식. 자, 죽은 사람에게 정말 맛집에 가서 막 음식을 배달해 와서 자, 이거 드세요 이렇게 하면 그 죽은 사람이 막 먹고 싶어서 벌떡 일어날까요? 그럴 수 없죠. 자, 죽은 사람에게 무슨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너무 멋진 옷, 어? 어, 그 옷을 가져와서 턱 입혀주면 너무 궁금해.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그걸 보러, 어, 내가 얼마나 멋있는 옷을 입고 있는가 그걸 보러 가겠습니까? 못 갑니다. 일어나지 못해서요. 못 갑니다. 자, 죽은 사람에게 좋은 차, 좋은 집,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답을 아시죠? 죽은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다? 생명이다. 생명이다.
예. 그렇다면 여러분 마음에 아, 난 죽은 사람인데 이렇게 결론이 나셨다면 여러분 이제 생명 준다는 이 이야기가 어디서 들려지기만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이 될지 그것을 생각하시고 기대하시면서 이 말씀을 들어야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니 우리가 멀쩡히 살아있는 것, 있는 것 같죠? 그러나 우리는 실상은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는 삶을 산다면 실제로 우리 그냥 보이는 이게 다가 아니고 나는 죽은 사람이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결론이 났다면 죽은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생명을 음, 주시겠다고 어, 하는 복음, 기쁜 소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하나님 이 사이에 단절되어 있는, 죽어있는 여러분, 그 여러분에게 필요한 생명을 주시려고 여러분에게 다가오신 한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왜 아프면 장기가 예를 들어서 막 간이식 좀 많을, 많이들 하신다고 들었어요. 뭐 주위에도 아, 그 사람 간이식했어. 그러면은 간이식 하려면 이 간을 자기 간과 정말 쓸 수 있는 간을 바꿔야 되는 거죠. 그게 이식하는 것 아닙니까? 자, 여러분은 생명이 죽어 있어요. 그러면 정말 살아있는 그 생명을 여러분이 이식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여러분에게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오늘, 어, 오늘 말씀에 이렇게 요즘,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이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두껍게 기록했는데요. 이 전부 다가 하나로 귀결되어 있습니다. 너희로 예수께서, 누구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란 말은 구원자, 어디서 구원하느냐? 죄에서 구원하는 자. 예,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이제 중요한, 오늘 계속 생명이란 말을 했거든요. 죽음 이야기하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이렇게 두꺼운 성경, 이 두꺼운 성경이 쓰여지기까지는 정말 사십 명에 가, 어, 되는 그 성경 쓰는 사람이 있었고요. 이 천육백 년 이렇게 걸쳐서 쓴 내용입니다. 그냥 저 어느 한 작가가 그냥, 어, 한 일 년, 이 년 걸려서 쓴 내용이 아닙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너희가 너희를 살리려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 이름 때문에 너희가 생명을 얻게. 너희들 사실 죽은 자야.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하지, 하나님과 사귀지 못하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지, 너희는 죽은 자야. 이제 그런데 너희 그 죽은 생명을 살리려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보낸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만약에 오늘 아 이거 뭐냐, 이거 우리가 아플 때 아, 설사가 막 납니다 이렇게 할 때 어, 원장 선생님이 예 그래요, 설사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 저 처방 내겠습니다, 예예 하고 이렇게 하면 아, 이제 그 약을 먹고 아, 좀 뭐지, 이것 같이 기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설사 정도 아니고 머리 아픈 두통 정도 아니고 이제 너희 다 죽었는데 죽어 있는 상태인데 생명을 주신다. 이 말씀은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생명을 우리에게 어떻게 줄 수 있었느냐고요. 너무 실감이 안 나는 거죠. 눈에 보이지도 않죠. 그분은 더군다나 이천 년 전에 오셨대요. 이천 년 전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도대체 지금 현재 이천 년 후에 사는 나에게 무슨 생명, 그래 뭐 죽었다 쳐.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예, 나 죽었습니다. 그래서요. 그런데 그 예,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 그분이 내게 지금 어떻게 생명을 전해준단 말입니까? 이게 관건입니다. 너무 실감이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정말 왜 너희로 믿고 하는 저 말이 중요한 거예요. 저기에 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그, 그 프로세스를 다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그것을 내 것으로 얻는 것은 바로 믿음이거든요. 믿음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어떻게 하셨느냐 잘 들으세요. 음, 보통 환자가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이 상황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환자가 병원에 입원하면서 뭐, 아, 이 병원 시설 좋아? 이렇게 하면서 한 며칠 입원해볼까? 이런 환자는 사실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들어와서 예배에 참석하신다. 알고 오셨잖아요. 예배라는 게 내가 내키진 않지만 뭐 그래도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셨을 때 그냥 들어주지 뭐 이렇게 하시는 것은 정말 그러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시간이에요. 왜? 여러분들은 환자시기 때문에 너무 미안한 거예요. 허리도 아프신데 막 서서 지금 들으셔야 할 형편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 아니고 허리 낫는 정도 아니고 정말 생명을 얻게 되는 이 일이 있다. 있다. 이것은 여러분이 정말 기쁜 소식이요. 여러분의 것으로 어, 받아들이셔야 누리게 되는 그 일이 되겠습니다.
아멘.
예, 아멘입니다. 자, 원래부터 여러분이 그 부여받은 생명, 그것이 죽은 상태라고 하는데 여러분의 정확한 그 상태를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세요. 정말 내 마음을 표현한 마음 맞는가? 곧 모든 불의, 올바르지 않은 말입니다. 그리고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예.
이, 이 말씀을 쭉 읽어드리면요, 여러분 마음속에 어, 저건 나는 아니지. 저 옆집에 누구 그 사람 이거 딱 해당되네. 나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늘 이, 어, 이 병원 교회를 시작하고 자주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자, 저 말씀에 굉장히 그 기분 나쁘고 아닌 것 같은 분은 오늘 꼭 가시지 말고 여기 남아주시면 제가 더 저하고 더 얘기를 해봅시다. 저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말씀을 늘 드려요. 그래서 남으라고 늘 말씀드리는데 한 명도 남는 <laughs> 경우를 못 봤습니다. 예, 뭐, 이, 저건 아닌 것 같아도 그 다음에 걸리잖아요. 수근수근 다들 하시죠. 교만하지 않습니까? 자랑하지 않았어요? 나는 안 교만하다고 생각하는데 남이 날더러 교만하다고 해요. 그게 교만한 겁니다. 나는 자랑한 거 안 같은데 어, 저거 정말 자랑이 심해. 이렇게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에서, 어, 정말 우리가, 어, 뒤에 한 말이 더 있는데, 어, 자, 이제 나왔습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부모 말 백 퍼센트 잘 듣고 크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 어, 약속을 어기는 자. 배약한다. 약속 다 어겨보셨죠? 무정한 자요. 정이 어떤 분들에게는 정이 있어요. 그러나 어떤 다른 사람에게는 무정하게 행동해요. 그게 우리예요. 무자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 내 마음에 원하는 사람에게는 자비를 베풀어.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 자비할 수 없습니다. 이게 우리의 어, 현실입니다. 그래서 억울할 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남을 분이 없어요. 저는 장담하는 것이에요. 남으셨다 하더라도 이게 오 분 십 분 만에 그냥 판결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도장 찍듯이 너희들 악소리하지 마. 너희 상황 바로 이래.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게 성경의 결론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의인이면 여러분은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도 없다. 그래서 우리 오늘 우리의 죽은 상태, 이 상태에, 어, 구원을 주시려고 오시는 그 분이 정말 귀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우리의 정말 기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예, 어떻게 그분은 그 일을 하셨을까요? 이걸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그 자리를 포기하셨어요. 어, 뭐로 오셨다? 사람으로 오셨어요. 인간으로 오셨어요.
인간으로 오시고 어디로 가시기로 예약돼 있었냐? 십자가로 가십니다. 십자가에 뭐 하시려고요? 죽으시려고. 제가 아까 장기 이식하는 거 말씀드렸죠. 자, 우리의 생명이 지금 다 사다, 사, 이 완전히 뭐, 어, 죽었어요. 우리의 생명을 살리려면 이식해야 되는 생명, 그 생명은 온전한 완전한 생명이어야 되는데 이 세상 그 누구도 어, 우리가 보통 간이 나쁘면 간이 정말 건강한 간을 이식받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바꿔줄 어, 생명이 없어요. 이 땅에는, 이 세상에는. 그래서 유일하게 이식해 줄 수 있는, 유일하게 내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분이 인간이 되셔서 오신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생명을 이식해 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 생명을 받게 되는데 그 하는 프로세스가 어떠냐? 하나님은 어떻게 그 일을 하셨냐? 예수님을 죽게 하셔요. 구약 시대에 죄 지은 사람이 늘 하는 일이 있었어요. 네. 이, 어, 자, 제가 그걸, 이, 이게, 이게 뭡니까?
양.
양입니다. 양. 죄 지으면 죄 지은 사람이 양을 끌고 갑니다. 양을 끌고 제사장, 제, 어, 그 성막 어귀에 가요. 그래서 스스로 자기 죄 때문에 이 양을 죽여요. 그래서 피를 받아서 제사장한테 줍니다. 제사장이 그 피를 가지고, 예, 들어가셔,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이렇게 하는 제사를 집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양, 양은 왜 죽었습니까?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근데 그 죄 지은 사람이 어이, 양 한 마리 죽어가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 누가 죽어야 되는데요? 자기가 죽어야 되는데 자기가 이렇게 생명을 죽으면 영, 이제 이 육신의 생명이 끝나니까 하나님이 사, 대신 살리려고 양을 잡는 거예요. 그와 똑같이 죄는 우리가 지었지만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사실 누가 죽었습니까?
내가.
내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식을 받으려면 내 원래 그 간, 못 쓰던 간을 어찌해야 돼요? 내버려야죠. 그걸 계속 두고 뭐 쌍둥이 간을 이렇게 하나요? 아니죠. 그 간을 끊어내고 새 간을 붙이는 게 이식 아닙니까? 내 생명이 지금 문제라. 내 생명이 죽었어. 그래서 이 원래 내 생명인 줄 알고 살았던 게 아까 조금 전에 쭉 말씀드렸던 이것이잖아요. 이것이잖아요. 부모를 거역하고 우매하고 배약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하고 어, 능욕하고 교만하고 자랑하고 악을 도모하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탐욕하고 악, 이게 바로 나란 말입니다. 이것이 어찌 돼야 돼요? 이것을 떼내야 돼요. 이것이 죽어져야 돼요. 난 줄 알고 살았던 저 나가. 그래서 저 나, 죄 짓는 나, 저것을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즉 나를 죽이기 위해서 구약시대에 뭐를, 뭐를 죽였다? 양을 죽였다. 이거와 똑같은 원리로 나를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우리는 뭐를 알았냐? 아, 내가 저러던, 저러던 나, 이 생명이 이제 끝장이 났구나. 이게 소망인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게 끝이냐? 그 뒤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 예수를, 죽었던 예수를 무덤에서 다시 살리, 살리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십니다. 그 생명, 새 생명을 이제 나에게 이식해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살 방법이 있다니까요. 우리는 완전히 죽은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죽, 완전히 죽었지만 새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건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다시 부여받게 될 수 있도록 그 모든 프로세스를 다 준비하셨는데 우리는 거기에 하나 한 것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누리느냐? 오늘 말씀에 믿음으로. 예. 오, 예. 아우, 제가 잘못됐네. 예. 예, 예. 기록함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 믿게 하고 믿음으로 믿어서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믿음입니다. 믿음. 결단하시는 겁니다. 예. 아, 그렇구나. 이해되십니까? 여러분은 이제, 어, 정말 여러분이 아까 무수히 그, 어, 나열했던 그 항목에 다 해당되어서 죽은 생명이 살아있는 듯이 보이지만 죽었다라는 것에 동의를 하십니까? 동의를 하시면 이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새 생명입니다. 새 생명은 얻-, 얻기에 딱 되도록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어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그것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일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믿음으로 실제되면 여러분은 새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새 생명을 얻는데 내가 기여한 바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 놀라운 소식을 통하여 그냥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왜 지옥에 가는 줄 아십니까? 만약에 우리 방 안에 있는 여러분 중에 누구라도 지옥에 가는 분이 생기신다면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죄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간다면 우리 모두 다 어디에 간다? 지옥에 갑니다. 아까 그 나열한 데 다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다 지옥 가요. 죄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간다면. 그러나 오늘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죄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죄 지은 우리의 생명, 죽은 생명을 살리시려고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 놓으신 그 모든 일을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에 갑니다.
그거를 물으시는 거예요. 너 믿었니? 아, 저 안 믿었는데요. 그럼 지옥이다. 너 죄 지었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죄는 다 지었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를 믿고 생명을 새 생명으로 바꿔서 이식받아서 이제 영원한 천국을 지금서부터 누리게 되는 그 복을 여러분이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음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잡으시고 그 죽음에 우리를 연합시키셔서 우리가 어, 정말 이 어, 추악하게 죄짓고 그냥 부모를 거역하고 어, 내 맘대로 살고 싶어서 내 좋은 대로 하고 싶어서 그 누구와도 진정한 화합을 할 수 없었고 내가 주인 되어 내가 왕 되어 살아가던 이 나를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생명을 나의 새 생명으로 주셔서 이제 영원한 천국의 그 복락을 지금부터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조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어, 말씀을 받은 우리 어, 정말 환우 여러분들께 주님 마음속에 깊이 말씀해 주셔서 넌 죽은 상태야. 나하고 교제하고 할 수 없으니 죽은 상태야. 그러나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 정말 너에게 허락되어진 이 기쁜 소식을 너가 믿음으로 받아 라고 하시는 주님의 초청이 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계속 마음에 걸려지게 하셔서 어, 주님의 이 주신 복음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는 우리 환우 여러분들 되게 하옵소서.
아, 주여. 아, 주님, 주여. 아멘.
주님, 정말 아파서 입원해 있습니다. 어, 몸이 아플 때 마음을 겸손케 하시고 내 육체, 내 손가락 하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정말 어, 나의 진짜 주인이 나가 아닌 것을 깨닫게 하셔서 정말 이 아픈 것이 어, 그냥 불행이 아니고 그냥 안 아파도 될 것을 병원에 신세지는 그런 신세가 아니라 정말 주 안에 있는 복으로 아시고 어, 그래서 이 아픈 것도 거뜬히 이겨내고 이 아픈 시간들을 통하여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환우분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더하여 주님께 비옵는 것은 아픈 정말 그러나 육신적으로 아픈 것은 여전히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어, 연로하시고 또 어, 어, 이런 가운데 이 병들에 의해서 삶이 어, 정말 슬픔이 되거나 불행이 되지 않도록 주님 빨리 또 쾌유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예수 안에서 좋은 것 기쁜 것 다 누릴 수 있는 어, 생명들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